오늘은 온라인 슬롯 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파이브 라이언 댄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항상 행운을 가져다주는 파이브 라이언 댄스. 자, 아, 시드 머니, 오늘 출발 시드 머니는 백오십오만입니다. 한 이삼십만 원 정도만 먹으면 얼른 도망갈 거예요. 이렇게 또 너무 많이 먹으려고 하면은 체해, 체해. 꼭 뒤탈이 합니다. 그래서 한 이삼십만 원 먹고 튀고, 이삼십만 원 먹고 튀고, 이렇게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lion reel please. 아이야. 음흠. 자, 정말 오랜만에 파이브 라이언 댄스 하는 건데요. Scatter please, scatter, scatter, sca, 아, 지나갔어. 이런. 지나가면 없어요. 아유, 너무 빠르다. 빨라서 눈이 아프네. 눈이 아파. Scatter, scatter, scatter. 아. 쿵. 아, 지나갔어요. 아, 어이야, 됐어. 오케이. 야, 시작하자마자 운이 좋아요. 오, 이십만 원 딱 먹으면 딱 나가는 거예요. 그만하는 겁니다. 오래 할 거 없어요. 이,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카지노, 온라인 카지노도 실제 카지노들을 상대로 해서 오래 게임에서 살아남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짧게 치고 빠지고, 짧게 치고 빠지고, 이게 최고의 전략입니다. 오래 해서 내가 뭐 더 딸 것 같다? 아, 절대 그렇잖아요. 짧게 치고 빠지고, 짧게 치고 빠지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한 이삼십 먹으면 큰 돈입니다. 큰 돈이에요. 자, one more. 음, 아, 지나갔다. 아. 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그래, 이거 좋아. 하하하하하. 이거거든. 이렇게 해서 먹고 탁 빠지면 되는 거예요. 자, 아, 천 원이라 배팅이 좀 아쉽긴 하지만 이거만 먹어도 오늘 훌륭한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클레이과 같이 하고 계시고, 이것은 프라그마틱 플레이의 파이브 라이언 댄스입니다. 음흠. 이야, 이 황금 사자가 나왔어요. 아주 좋죠. 슬롯 게임 이렇게 간단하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야, 이거 한 이천 배팅만 했어도 그냥 한 육십만 원 이렇게 먹는 거예요. 육십만 원. 아, 좋습니다. 아직 두 번 남았어.
야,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아, 지나갔어. 스크린 지나갔어. 아, 아쉬워요. 어? 야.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이십오만 원 먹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나가면 됩니다. 오래 하려고 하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게임은 카지노를 상대로 해서 오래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전 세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짧게 끊고 나오고, 짧게 끊고 나오고. 이게